사업을 하다 보면 꼭 한 번은 찾아보게 되는 게 바로 소상공인 정책자금입니다. 정부에서 저금리로 지원해주고 상환기간도 길어 최대 7천만 원 내외까지 대출이 가능해 운영자금이 필요할 때 큰 도움이 되는 상품이죠. 그래서 오늘은 2026년 기준 소상공인 정책자금의 조건과 장단점, 그리고 심사 대기 중에 당장 쓸 수 있는 현실적인 당일 자금 마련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부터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최대 7천만 원이라는 높은 한도를 연 2%에서 3%대 저금리로 이용할 수 있어 사업 운영자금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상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신청부터 실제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다는 점입니다. 사업계획서, 세무서류, 납세증명서 등 준비해야 할 서류가 많고 심사 과정도 복잡해 자금이 급한 상황에서는 활용하기 어렵죠. 승인까지 몇 주씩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어 당장 인건비나 재료비, 월세 같은 고정비를 지불해야 되는 사장님들에게는 큰 고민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심사 대기 중에 활용할 수 있는 당일 자금 마련 방법을 함께 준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모바일 통신 기반 소액대출인데요. 본인 명의 휴대폰과 통신요금 납부 이력만 확인되면 심사가 진행되고 SKT, KT, LGU 플러스 등 통신 3사 고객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최대 200만 원까지 가능하며 100% 비대면으로 진행돼 빠르면 5분 이내에 계좌로 입금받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신용조회가 없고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아 정책자금이 승인된 이후에도 추가 부담 없이 상환할 수 있는 점 역시 안심할 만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공식 신청 링크와 자세한 정보를 남겨두었으니 급한 자금이 필요하다면 먼저 확인해 보시고 본인 상황에 맞게 안전하게 활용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